아이고. 피 나한테 타면 될 거야.
빨리 돌, 돌칼을 빨리 만들어야 돼.
싹.
아,
거기 그거 하나 있거든? 그 사탕수수?
오, 오, 수박씨.
그거 설치 좀 해줘.
아, 아파.
감자 심을 거야?
응.
아, 너무 아프다. 에너지가 없어.
나도 없어. 감자 하나만 먹어야지.
고기 하나 줄게.
고기?
고기는.
고마워.
아, 여기 사과도 있네.
이게 뭐,
사과도, 사과 있으니까 사과도 먹어. 나무 좀 캐야겠다. 와, 벌써 이거 다 캐었어?
아, 사냥을 좀 해와야 될 것 같아. 어, 달걀이다.
주변에 닭도 있어서 닭도 데리고 와야 돼. 화, 활 만, 아니, 화살 만들어야 돼가지고. 아, 어, 고기도 하나씩 해놔야겠다. 소, 그 많던 양이 다 어디 갔지?
아이고,
뭐야, 양들 다 사라졌어.
양 왜?
지, 그, 그거 지으려고.
아, 침대?
어, 지금 침대 두 개밖에 못 만들었거든?
내, 내가 죽였는데.
양 여기 되게 많은데?
다 죽였어? 설마?
아, 다 안 죽였어.
침대 세 개 더 만들 수 있어?
에헤,
그럼 죽인 걸로? 그럼 상관없.
다섯 개 있어.
다섯 개? 그러면 하나밖에 못 만들지 않나?
아, 하나? 아, 그런가?
같은 색이어야 하잖아.
아, 사대생은 아니어도 돼.
같은 색이야.
같은 색 아니어도 될 텐데.
응.
아니어도 돼? 저번에 만들려니까 안 되던데.
일, 일단 같은 색이야. 어,
그럼 일단 하나 만들어서 창고에다 좀 넣어줘.
갈게.
소가 어디 있더라? 아유, 일로 와줄래? 야, 밀당하네, 야. 닭이 나한테 밀당해.
어, 어디 데려갈 건데, 여기?
여기, 여기, 일단 여기다 안에다 넣어놓으려고.
다 들어왔네. 두 마리.
여기는 어, 어디지? 하차.
아니, 아니야.
안 돼, 안 돼. 또,
내 앞에 양 있다.
두 마리니까 여기서 새끼 나라고 일단은. 조금이라도 늘, 엄마. 내가 빠져버렸네.
세 마리.
와, 검은 양이다. 신기한데.
소 새끼 한 마리 낳았으니까 일단은 놔두고.
집이신 분.
마이.
다.
마이.
아니야.
다.
다, 다 지금 집에 있어.
허, 허, 어, 죽을 뻔. 뭔가 많이 얻어왔어.
음,
또, 또 뭘 데려와야 되지?
양?
수박씨 드릴까요?
나,
수박씨랑 사탕무씨랑
사탕무 뭐 필요 없지 않니? 사탕무는 그거잖아. 그 색깔.
그 호박도 심을 거야?
수박? 수박, 호박 있으면 호박?
호박, 호박.
수, 수박은 아마 필요할
호박?
수박은 그, 그, 안 키우는 게 좋아. 재료가 더 손실되고 수박을 키우는 게 나아.
그 호박파이 같은 거 만들면은
근데 호박 파이, 응.
그렇긴 하다. 재료가.
그러면은 이쪽에다가 수박을 해야 되는데,
수박은 필요합니다. 포션 때문에.
맞아, 인, 인챈트 책도 있는데.
어, 잘했어, 잘했어.
어, 내 거 삽이 어디 갔지?
일단
어, 여기 양 짱 많아.
좀만 데려가 줄 수 있으면 데려오고, 아니면은 너무 많으면 잡아서라도 갖고 와도 되는데.
멀어서 잡아서 가져갈게.
음.
나 침대 만들어야 되잖아.
여기 거기네?
근데 어차피 식량은 소나 이런 애들 어차피 나중에 잡다 보면 식량은 금방 채워져가지고.
와, 여기 거기야.
감자만 캐도 식량 엄청 큰.
내가 좀 멀리 와서. 어디 갔어?
뭐 실이 서른 개나
<laughs>
이렇게 오른쪽으로 자라던가? 이렇게 비어있으니까 옆에다 싸겠지. 음. 일단 나무를 좀 더 캐와야겠다. 여기다가 두 개 넣고 가위 좀 넣고, 음, 검 철검 하나만 들고 다녀야겠다. 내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. 나무 좀 캐올게.
닭 좀 잡아야지.
음, 닭은 잡아도 될 것 같아. 아까 저기다 했으니까 천천히. 뭐 여기, 여기 용암 있어. 여기 아, 용암을 놔둘까?
쓰레기, 쓰레기장?
그럴 거면 여기다가 그걸 해야 되는데, 울타리 지어놔야 되는데, 안 그러면은 아이템 다 갖고 가가지고 한 번에 다 같이 죽을 것 같아. 어, 여기 뭐 캐러 와야지 해놓고 왔다가 용암 빠지면 답이 없. 누가 여기 나무 캐다가 만 건가? 왜 나무가 캐다 말아져 있지?
자갈은 게요.
뭐 있어?
철이, 철, 철, 철.
양털 열여덟 개 구했어.
오케이, 오케이.
어,
안 돼, 빠지지 마. 빠지면 어떡해, 니가.
오, 여기 철 있다.
니가 여기 빠지면 어떡하니. 아, 아, 아파.
여기 천연? 여기 지하에 있네?
누구한테 티피 타면 집이야?
나 빼고 나머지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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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인 집인데.
나 빼고 했어. 나 빼고 했어. 나 빼고 했어.
어.
나 죽을 뻔했어. 어, 나, 나 지금 에너지 반피 남았어.
뭐야, 이거 호, 호박, 호박 탑 쌓아놓은 거 뭐야, 저거.
아, 나 진짜 죽을 뻔했네. 먹을 거 좀 있나, 집에?
뭐야, 저 호박 사는?
<laughs> 호박, 호박으로 탑 쌓아놨어.
저 제이 뭐야?
자가리도 생각하고.
응? 저 지형문 더 크게 지어야 되지 않아?
응? 야, 신버전은 걸걸?
음, 어느 정도? 저 정도면 돼요.
그래.
응. 옛날 버전에는 좀 그게 있었는데. 모두 작품.
음,
뼈다귀 쓸데 없지.
그다음에
어, 뼈가루로 만들어버리게 다.
어, 멍멍이 키워요.
아, 그래?
<laughs>
그러면은
열 개는 남겨줘.
어, 열한 개 남겨놓고.
아,
뭐 아니?
아, 지하에다가 그거 창고. 저기 철캐가,
에?
철캐가도 돼. 저기 철 있거든.
왜?
이렇게 해놔야 좀 빨리 자라지.
근데 어차피 아빠가 가져가지고 내가 어차피 그 다음에 아빠가 안 돼 하면서
그리고 지금 내가 배고프네.
양고기 짱 많지.
어 하면서
먹어준 거 아니었어?
나 배고파서 <laughs> 먹으려고 했는데.
<laughs> 미안, 미안, 미안. 내 계란 줄게, 계란.
계란 못 먹잖아.
선물이야.
<laughs>
그걸로 만들어.
그리고 계란 내가 못 먹었어.
아,
주인은 닭이 먹었어.
에?
닭이라니.
<laughs> 아, 진짜 다 그런 것도 패치된 줄.
내가 양고기도 줄게.
새끼 한 마리 나왔다. 와, 고기다.
어, 뭐야, 뭐야.
어,
어, 뭐야.
뭔가 터지는 소리가 들렸다.
설마 밭이 날아간 건 아니겠지?
크리퍼.
밭은 안 날아갔어.
와, 어디서 오는지도 모르겠다.
딱 아무도 없는 데에서 터졌어.
내가 죽었어. 내가 아무도 없어? 아, 아,
<laughs> 아무런 인명피해도 없었.
인명피해는 있었는데,
인명피해는 있었어.
어, 인명피해는 있었는데, 그 물질적인 피해는 없.
음.
뭐,
뭐야.
<laughs> 아무도 없고, 남자 아무도 없는.
아, 내가 아무도 없는 게 돼버렸어.
뭐, 화 뭔 소리가 이렇게 많아?
어어어.
아? <laughs>
낚시해도 괜찮을 것 같아. 활이나 만들고 낚시해도.
지역문 열어놨는데? 가시
아, 아, 잘했어, 잘했어.
어씨,
칭찬해.
철 짱 많아서 철새 하나 만들 수 있어.
칭찬해, 칭찬해.
음, 나 뭐 하려고 했지? 나 여기 뭐 하려고 왔는데.
기억 안 나?
둘, 셋,
먹을 거.
셋. 한 명만 검은색 양털로 만들은 침대 사용하세요. 뭐야,
뭐야?
렉 걸렸어.
왜 이래?
방금 렉 걸려가지고 아무것도 안 움직였어. 음, 음, 여기다. 누가 날, 나한테 뭘 쏘는 것 같은데. 핫, 핫.
그,
좋았어. 밤인데 한번 잘까?
음, 해도 돼.
다섯 개 다 설치되려나 이게? 하나, 둘, 셋, 넷. 되겠나? 돼? 되지? 다들 집에 와봐요.
예.
딱 잘 곳만 있네.
잉.
네, 딱 잘 곳만.
나,
<laughs>
우리 이렇게 가난해.
올라와.
<laughs> 뭐야, 이게.
원룸 <laughs> 원룸인가요?
아니,
네.
네, 룸이에요. <laughs>
원룸이 아닌데, 이건? <laughs>
반지야?
반지야.
다들 누우세요.
아이, <laughs>
아, 나갈 수가 없어.
일로와, 일로와. 아, 여기로, 여기로, 여기로.
나와.
근데 왜 안 돼?
여기로.
아빠는 아무 계속 계속 빼빼해, 빼빼해.
크리퍼다.
어디, 어디, 어디. Creeper 불러들이면 안 돼.
이리온.
음,
됐다.
와우. 쩐다.
안녕.
안녕.
음, 편해지지 않으려 보겠다.
정말 거품이 너무 빨리 이렇게.